저희 오늘 테슬라 예약돼서 차량 지금 도착했는데요. 저희 탁송된 차량은 지금 보시는 저 빨간색, 빨간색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더플레이스카입니다. 지금 테슬라 검수 중인데요. 저희가 이제 신차 검수 영상을 많이 올리는데, 영상 올리면서 단차에 대해서 얘기 말씀드리면 테슬라 검수해봐라 이렇게 댓글을 잘 달아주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다행히 테슬라가 들어와서 이번에 검수를 하고 있습니다. 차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좀 전에 전체적으로 한번 봤는데 아, 약간 단차들이 눈에 띄기는 해요. 그리고 또 도장이 까진 부분이 지금 몇 군데 발견돼서 체크는 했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검수 마친 다음에 어느 부분이 문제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리면?
아, 이거 저건 혹시 옛날 드라마 알아요? 유명한 드라마? 전격 제태제철.
아, 알죠.
히트?
히트.
히트 알아요?
너 몰라?
네. 모르죠. 나 히트 보는 것 같은데?
아, 여기서 또 세대 차이 확 느끼네.
어떻게
작전을 모르는. 맥가이버는 알아요?
네?
맥가이버?
들어. 들어.
아, 진짜 세대 차이 느껴지네.
테슬라 실내입니다. 실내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깔끔하다 못해 아무것도 없어요. 이, 그 스티어링 휠에 이렇게 조절하는 버튼이랑 그 다음에 요 창문, 창문 버튼, 문 열고 닫고, 모든 거는 이 모니터 안에서 조절을 하는 거예요. 요 아래 메뉴들이 다 있는데 뭐 라이트라던가 라이트 뭐 오토 혹시 보이시나요? 네, 요런 것도 다 이쪽에서 실내등, 실내등 켜졌습니다. 그리고 off 누르면 꺼지고요. 이 모니터 안에서 전부 다 조정이 가능해요. 여기 글러브 박스, 글러브 박스도 보면, 자, 글러브 박스도 보시면 손잡이가 없어요. 이 모니터에 글러브 박스라고 있거든요. 이 부분 눌러주면 네, 이렇게 열립니다. 닫는 건 손으로 닫아요. 글러브 박스. 예, 신기했습니다. 이거 보고. <laughs> 이거 정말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차 구입하신 다음에 이 실내 기능에서도 너무 그동안 제가 봤던 차하고는 다른 면이 너무 많아서 진짜 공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아래 메뉴에서 라디오도 여기에서 주파수나 설정할 수 있고요. 제가 지금 꺼놨었는데, 아, 볼륨 조절은 여기서도 가능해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서도 가능하고 여기 끝에 있는 볼륨 여기서도 소리 조정은 가능하고요. 네, 또 하나, 아, 요거, 요게 열선 시트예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기능은 없어요. 여기 열선 다시 터치해서 조절할 수 있고요. 요게 에어컨. 제가 지금 에어컨을 켜놓은 상태인데 터치로 전부 이 그림도 바람 나오는 것 같지 않나요? 여기서 전부 가, 그 조정이 가능하고, 지금 제가 여기 오프 상태로 돼 있는데 여기 밑에 뭐라고 써 있냐면 하차 후 실내 온도 조절 장치가 꺼집니다 라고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오, 아이고 어디 갔어? 온을 누르게 되면 하차 후에도 실내 차량, 차량 실내 온도를 유지해 준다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기능이 있네요. 사실 뭐 저희가 이제 끄고 나가니까 잠깐 잠깐 음, 잠깐 뭐 정차했을 때 이제 그때 이렇게 사용하면, 사용하는 그런 기능인가 봐요. 여기서도 이제 열선 시트 조정 가능하고요. 이렇게 터치로 강약 조절도 가능하고요. 차량 모델이 그 모델 쓰리예요. 테슬라 모델 쓰리고 뭐 내비게이션도 여기서, 그리고 뭐 디스플레이, 뭐 잠금 장치, 라이트 아까 보여드렸죠? 주행 모드 이런 거 다 이쪽에서, 그 드라이브 모드도 다 여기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화면에서 퀵 컨트롤 요거 선택하면 여기 사이드 미러나 스티어링 휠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이드 미러 뭐 각도 조절도 있고요. 미러 자동 접힘 이런 것도 있고요. 각도 조절 눌러서 요거 조절은 여기 보시면 여기 동그란 거 보이시죠? 화면에 얘예요. 요걸로 각도 조절. 네, 여기 위아래로 돌려서 위아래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좌우측 이쪽에서 조절을, 조정을 합니다. 스티어링 휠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네, 이렇게 해서 휠, 스티어링 휠 위치 높낮이 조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나오게, 뒤로 들어가게, 네, 이런 것도 전부 조정 가능합니다. 아, 진짜 미래형 자동차 같은, <laughs> 아, 난 너무 촌스러운 것 같은데. 아, 그리고 보닛 같은 것도 이쪽에서 다 열 수가 있어요. 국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쪽에 바가 있어서 잡아당, 이렇게 잡아당겨서 이 보닛을 여는데, 이건 여기서 이렇게 하면 지금 열렸습니다.
닫는 거는 밖에 나가서, 나가서 닫아야 돼요. 아, 이 닫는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정말 꾹 눌러줘야 되더라고요. 일단 모니터 화면 자체가 커서 뭐 내비게이션 지도 보기에는 정말 시원시원합니다. 웬만한 노트북 화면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그 아이패드 정도 그런 화면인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아, 이쪽이 그 모델 쓰리는 위에가 그 실내에 커버가 없어요. 그래서 좀 많이 덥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유리로 천 루프 부분은 루프부터 후면까지는 유리로 돼 있습니다. 후면 유리는 이 열부터 저기 끝까지 일체형이에요. 화면이 조금 삐뚤어지는 것도 좀 이해해 주세요. 또 여기 보시면 이제 배터리 잔량 이런 것도 표시가 되고요. 지금 팔십구 퍼센트 충전됐다고, 충, 충전량이 팔십구 퍼센트 있다고 하고, 여기 카메라 배터리가 방전됐어요. 너무 오래 찍었나 봐요. <laughs> 검수를 너무 오래 해서 그런지. 지금 이쪽 화면에 보시면 여기 지금 예, 여기가 후방 카메라예요. 이쪽으로 후방 카메라 보는 거였고요. 후방 카메라, 이제 배터리 잔량, 그리고 마이크 기능 있고요. 바로 뜨네요. 네, 제가 일단 제가 일단 기본적인 기능만 보여드렸습니다. 어, 이제 고객님께서 열심히 공부를 하셔서 안전하게 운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손잡이 없죠? 얘 눌러야지 문 열립니다. 시동? 어떻게 끌까요? 키 가지고 나와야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시동이 꺼졌습니다. 테슬라 신차 검수 모두 마쳤는데요. 음, 저희 댓글 달아주신 분들 인정합니다. 단차. <laughs> 쿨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 단차도 단차지만 저희가 이렇게 처음에 이게 차량 만져봤을 때 도장면이 너무 매끄러워서 진짜 도장 너무 좋다고 칭찬을 했어요. 저희끼리 칭찬을 했는데, 아니 도장면은 굉장히 좋은데 도장 티가 너무 많아요. 지금 보시면 이 빨간 차에 노란 딱지들이 덕지덕지, 이것도 지금 저희가 도장 티를 다 붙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눈에 띄는 좀 큰 것들만 지금, 아, 큰 것들만 붙인 거고, 음, 이거 아마 이거 아까 고객님께 사진 보내드렸는데 너무 깜짝 놀라지 않으셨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단차, 네, 단차 있어요. 얘는 지금 문이 꽉 안 닫힌 상태는, 안 닫혔네요. 네, 단차 있습니다. 보시면 뭐 이런 부분, 여기도 그러고, 이쪽이랑 비교해 보시면 아까 그쪽 부분이 좀 많이 넓었죠. 여기 이런 라이트 쪽도 그렇고. 그리고 일단 제일 큰 거는 이거였어요. 도장이 까진 거. 외부에서 너무 대놓고 까져가지고, 네, 처음에 뭐가 묻은 줄 알았어요. 이게 하얗게 보여서. 그런데 도장이 까진 거였습니다. 유리는 크게 문제 없었고요. 지금 붙어 있는 것들은 전부 단차랑 도장티. 아, 도장티 진짜 많네요. 단차도 많고. 여기는 이게, 아, 유리를 내려야지 보이는 부분인데 이 안쪽에, 안쪽에 있는 몰딩 부분이 약간 안쪽으로 말려 들어갔어요. 오, 이쪽 또 단차.
유리.
유리 누수 검사를 할 건데요. 보시면 테슬라는 이 부분이 몰딩이 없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물이 들어간다는 그런 예, 그런 말씀들이 많이 있어서 일단 누수 검사를 하겠습니다. 어, 이게 생각보다 세네. 일부러 옆에서 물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저희가 물을, 물을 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되게 유격이 많대. 딱 따라 붙어야 되는데 헐렁헐렁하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이게 문 열어서 바로 확인해도 될까요?
음, 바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쪽? 볼까요? 어, 괜찮은데요?
들어가진 않네. 이쪽까지는 안 들어가네.
그래서 이, 이 부분이 좀 이렇게 넓게 떨어지면 가서 수정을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와,
음, 이 안쪽은 들어온 것 같아요. 원래 들어오나요?
여기는, 여기는 원래 들어와.
그거 원래 들어와요.
아, 그래요?
예, 저쪽 안쪽도 들어오고.
어.
여기서 이렇게 여기까지 들어가니까요.
네.
여기서 사서 여기 타고 들어가는 거니까.
음.
이쪽 부분이 안 들어가서.
네, 조금만 안 들어가네.
아, 트림 부분만 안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보면 여기까지는 들어가요.
음.
네, 여기 이렇게까지 물이 들어가거든요.
네.
네, 그 이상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가니까 여기는 못 듣죠.
네. 어, 안쪽은 뭐 괜찮네요, 그러면.
네.
여기도 전부 다.
여기도 트랙 안 들어가요.
네. 고객님 차는 누수가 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일단 테슬라는 수정이 가능하다고 해서 고객님께서 인수하시고요. 어차피 수정 들어갈 거면, 음, 전부 좀 받으실 수 있도록 체크는 좀 많이 했습니다. 그럼 시공 들어가겠습니다.